자, 이제부터는 북극 원주민의 전통 지식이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 전통 지식이 현대까지 어떻게 계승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려고 해요. 이 그림은 아주 오래된 그림인데 이누이트족이 고래라든지 물범을 사냥하는 모습이에요. 뭐 어떤 사람들이 너무 잔인하지 않냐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생계수단이었어요. 자기 가족들을 먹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었어요. 이 제목 보면요, Hunters Watching Caribou라는 제목이에요. 요거 되게 신기한데 저 뒤에 약간 원숭이 같이 생긴 사람들 보여요? 이거는 사람을 그린 거고요. 지금 보면은 얼음 눈 그 구덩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거기 위에 뭔가 하나씩 있죠. 막 우리나라로 보면은 약간 뭐 이 삿갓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돌로 만든 어떤 조형물이에요. 이걸 원주민들이 왜 여기 위에다 만드냐면요. 지금 이게 순록 사냥인데 순록들이요, 저 뒤편을 보다가 눈 구덩이 위에 있는 나무, 이 돌 무더기를 보고 사람으로 착각을 해요. 그럼 사람으로 착각을 하면요, 요 앞쪽에 해안가거든요. 해안가로 막 뛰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아까 이 해안가에 숨어, 이 카약에서, 카누에서 숨어 있던, 이 타고 있던 사람들이 내려서 저렇게 창살로 내려온 칼리부를 잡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북극 원주민들의 사냥을 하는 전통적인 방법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아까 이 돌의 표시 이거를요, 이누이트족은 이눅슈쿠라고 불러요. 이눅슈쿠는요, 이누이트란, 이누이트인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표식이었어요. 사실 이쪽은 눈도 엄청 많고 그 지형이 계속 변화를 해요. 그래서 자기가 오는 길, 아니면 순록의 이동 경로, 자기가 기억해야 하고 싶은 곳, 기억해야 될 사람들, 아니면 먹을거리를 숨겨놓은 장소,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중요한 장소들을 표식하기 위해서 세워놓은 게 바로 저 이눅슈크라고 합니다. 요것도 굉장히 특이한데요. 이거 처음에 선생님 찾아서 보고 되게 놀랐어요. 저기 아이가 타고 있는 요람 같은 거요. 이거 뭘로 보이세요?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아기 차에 타는 카시트, 유모차랑 너무 똑같이 생겼죠. 이거 이누이트들이 수천 년 전부터 만들었던 건데요. 저 위에 혹시 작은 그림 보이세요? 이누이트인들은 항상 이제 아이를 데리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추운 환경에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거를 만든 거예요. 앞에서 오는 추운 바람을 막기 위해서 헤드, 머리 쪽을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하고요. 비가 오면은 아이를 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가죽으로 만든 덮개를 덮기도 하고요. 또 벨트 보이시죠? 아이가 움직이는 동안 위험하지 않게 벨트를 장착을 해서 아이 몸을 고정을 시켜요.
이 방법은요, 현대까지도 크게 변화 없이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들고 이동을 하기도 하고요, 끌고 이동을 하기도 하고, 저렇게 그 배에다가 태워서 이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벨트인데요. 이누이트 남성들한테 벨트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이었어요. 어, 벨트를 차고 있는 걸 보고 사람들은 아, 저 사람 벨트를 보고 아, 저 사람은 나보다 위구나, 나보다 아래구나, 이거를 금방 판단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심지어 청년들이, 남성들이 성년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코스 중에 하나가 벨트를 매는 법, 그거를 꼭 테스트 과정 중에 하나로 지켰다고 합니다. 보통 이 청년들이 벨트를, 사람들, 남자들이 벨트를 한 번 만들면요, 거의 평생 동안 함께 한다고 해요. 이 벨트에는 뭐 동물들을 만났을 때 찔러야 되는 칼이라든지 동물들을 분해하기 편한 여러 가지 도구들, 그런 것들, 비상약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저렇게 벨트에 장착을 하고 허리에 메고 다녔다고 합니다. 되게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냉동식품의 아버지라는 미국인 클래런스 버즈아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알래스카에 출장을 한번 갔대요. 알래스카에 출장을 갔는데 그 이누이트 원주민 한 가정에 초대를 받은 거예요. 가서 저녁을 먹겠다고 하는데 그 이누이트 아저씨가 얘기를 하죠. 내가 오늘은 낚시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보, 지난 두 달 전에 잡은 물고기를 갖고 와서 대접을 해주죠. 이 말을 듣자마자 이 사람이 아, 근데 대체 두 달 전에 잡은 물고기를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음식을 가져왔는데 너무나 갓 잡은 생선처럼 신선하고 맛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이누이트 원주민한테 얘기를 하죠. 대체 이거를 어떻게 보관을 했죠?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데리고 나가요. 이누이트는 이렇게 두꺼운 얼음을 깨서 물고기를 잡아요. 근데 물고기를 잡으면요, 그 함지라고 하죠. 그 이게 바구니가 있을 거 아니에요. 바구니에 갓 잡은 물고기를 넣고요, 그 얼음이랑 물을 같이 넣어요. 엄청난 추위 때문에 이게 거의 순식간에 얼어버린다고 해요. 그렇게 보관을 밖에 하다가 먹을 때가 되면은 그걸 그대로 가다가 끓여서 먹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뭘 깨달았냐면 정말 영 도 아래에 엄청난 낮은 기온으로 생물을 순식간에 냉동을 시키면 세포 손상이 전혀 없겠구나. 그리고 이거를 다시 녹였을 때 갓 잡은 신선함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구나. 그래서 이거를 노트에다 다 필기를 해서 미국으로 돌아오죠. 미국으로 돌아와서 이 기술을 개발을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있는 냉동 만두, 냉동 식품들, 이게 바로 이누이트의 원주민 지식에서 왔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사례가 있는데요. 여기는 캐나다예요. 캐나다한테 이 snowmobile, 캐나다뿐만이 아니라 북극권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한테 snowmobile은요, 생계 교통수단이에요. 뭐 자동차로 다닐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근데 지구온난화가 급격하게 진행되면서 북극 항로라는 새로운 항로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도 했지만 이 사람들한테는 생계 위협이 있는 거예요. 얼음이 녹으면서 지반이 약해지죠. 그러다가 자기가 모르는 지반이 약했던 길을 지나가게 되면은 사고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캐나다의 한 기업에서 아이디어를 딱 해요. 지금 snowmobile 앞에다가 아이패드를 장착을 하죠. 아이패드를 장착을 하고 이 사람이 이쪽 길로 갈 때 이 얼음이 지반이 굉장히 약하다 하면 알람을 떠요. 그래서 이쪽 길을 가지 않고 다른 길로 우회할 수 있도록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해요. 근데 이 서비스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여기에 오랫동안 살고 있었던 이 원주민들의 지식이 활용이 됩니다. 이 원주민들은요, 정말 오랫동안 살고 있어서 그냥 딱 보면 알아요. 아, 이 길은요, 우리 예전부터 지나다니지 않았어요. 지반이 워낙 약해서 이쪽은 지나다니지 않습니다. 아, 우리는 보통 이쪽으로 다녀요. 이 원주민들의 이 지식들을 하나하나 쌓아서 직접 실험을 해보고 위성 데이터를 보니까 정확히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장착을 하고 개발하는 과정에서도 원주민들의 전통 지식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죠. 근데 지금까지 얘기 들어본 거로 봐서 아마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우리랑 동떨어진 먼 나라 이야기 아닙니까? 근데 이 그림을 선생님이 구글에서 앵커리지 박물관, 실제로 치면 나와요. 앵커리지 박물관의 홈페이지에 들어, 들어가서요. 그 찾기 버튼에서 하이다 원주, 하이다를 검색을 해서 하면은 하이다의 그 원주민 부족이 만든 여러 가지 조각상들이 나오거든요. 거기 하나 이게 딱 있는 거예요. 이거 보자마자, 아, 물론 눈, 코, 입이 되게 과장되게 묘사를 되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분명 봐도 저 저고리 보이시죠? 저고리 고름 맨 부분, 목선 부분, 치마 부분, 저 뒤에 머리 이 여맨 부분까지요. 이건 딱 누가 봐도 우리나라 조선 할머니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근데 대체 이 알래스카 앵커리지 박물관에 조선시대의 할머니, 그 당시에 북극을 과연 알고는 있었을까? 이 할머니 조각상이 여기 왜 있지? 그리고 우리가 보통 그 할머니가 있다 하더라도 조각상을 새긴다는 거는 엄청난 뭔가 추억할 만한 그 뭐가 있기 때문에 조각상을 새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찾아봐요. 그 궁금증을 해결할 수가 없어서. 근데 그 결, 그 궁금증의 역사적 사실을 바로 이 책에서 찾을 수 있었거든요. 이것도 좀 특이한 사람인데요. 체코인인데 체코인이 알래스카에 가서 에스키모 족장이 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 황금의 땅 북극에서 산 삼십 년이라는 책을 집필을 합니다. 이거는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어요. 현재 서점에서. 그 서점 이제 한국어로 번역된 거랑 원어를 이제 보니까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에스키모 족장이 된 이 얀벨칠이 그 에스키모 이누이트 원주민의 여자 아이를 자기가 입양을 했대요. 일곱 살 아이를 입양을 했을 때 그 입양한 아이를 돌봐주던 유모가 조선인이다라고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어요. 조선인이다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요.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당시에 그 북극해에서의 정어리를 잡기 위해서 중국, 일본, 조선의 싼값에 고용된 여인들이 그 북극해 원양 어선을 타고 북극해로 왔대요. 근데 그 명칭을 보면요, 조선, 아니 중국, 일본, 조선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 사람이 분명히 보통 우리가 조선인인지 중국인인지 그 당시에는 구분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명칭을 정확히 구분을 했다라는 거는 이 여자가 조선 연인이 많다는 증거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싼값에 여성들이 고용이 되는데 이 여성들이 이 북극해에 오게 되면 하는 일이 뭐냐면 이 선주가 선박을 타고 가면서 그 섬 한가운데 해변가, 해안가에다가 한 명씩 이렇게 내려줘요. 그러면 거기서 앉아서 작은 함지에다가 그 이 어물을 통해서 잡은 물고기 있죠, 정어리. 그걸 함지에 옮겨요. 그래서 배에다가 옮겨줘요. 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작스러운 추위가 다가와서 그 경로가 얼어붙은, 얼어붙게 되는 상황이면 선주는 어떤 선택을 하냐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나가는 직선 통로에 있는 사람들만 싣고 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 있다가 배가 이렇게 나가는데 이 뒤쪽에서 이 함지에다가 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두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두고 가면 이 사람들의 거의 절반은 추위 때문에 죽기도 하고요. 절반은 그 다음에 온 배를 타고 자신의 다시 나라로 돌아가겠죠. 근데 이 여인은 뭐라고 묘사가 되어 있냐면 스스로 이누이트 그 원주민들과 이곳에 정착해서 살았다. 그녀는 매우 낙관적이고 독립적인 여성이었다. 그렇게 직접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뭐냐면 어, 아마 저 그 시기를 어떻게 추정을 하냐면 구한말쯤 될 것 같은데 얼마나 그 시대에 자기의 조선으로 돌아가는 게 더 끔찍했으면 이렇게 이제 아무도 말도 안 통하는 이 추운 곳에서 거주해서 살았을까. 그런 선생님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찾고 싶었어요. 근데 이 여성분은 거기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간호사 역할도 하고 보모 역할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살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역할을 스스로 독립적으로 찾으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그 한 챕터 몇 장, 몇 장도 아니죠. 한두 장 정도의 그 데이터만 남아있고 그 뒤에 이분의 출처 행적을 찾기 위해서 검색도 많이 해보고 찾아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그 뒤에 어떻게 이분이 되었는지 사실 찾을 수는 없었어요.